이순재 선생님의 장례가 현재 엄숙하게 치러지고 있는 상황인데요. 박술녀 선생님이 만든 수의를 입었다, 작년부터 많이 힘들어했고 음식도 잘 드시지 못했다는 등의 증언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이순재님의 빈소를 찾는 연예인들과 일반 조문객들의 발길이 끊이지 않고 있는 상태라고 합니다. 현장에서는 곡소리가 멈추지 않고 이어지고 있다고 하는데요. 물론 91세라는 나이를 생각하면 안타깝게 너무 일찍 세상을 떠난 분들과 비교했을 때 한편으로는 긴 여생을 사신 것처럼 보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순재님을 기억하는 세대가 워낙 넓다 보니 어린 20대부터 비슷한 연령대인 70, 80대에 이르기까지 정말 많은 사람들이 배우 이순재를 또렷이 기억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이번 비보가 국민적인 슬픔으로 번져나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화면을 보시면 가수 이승기 씨도 빈소를 찾아 고인에 대한 추모의 뜻을 전했는데요. 이승기 씨가 조문을 온 것에 대해 여러 말들이 오가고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이승기 씨를 둘러싼 최근 여론이 워낙 좋지 않다 보니 그의 방문 자체에 불편함을 느끼는 분들도 있는 것 같더라고요. 하지만 어찌됐든 고인을 추모하는 마음으로 조문을 온 것이고 인터뷰에 응하는 모습이 마냥 보기 좋지만은 않다는 의견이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그럼에도 연예인 입장에서는 수많은 카메라와 마이크가 몰리며 한 말씀 해주세요 라고 요청하면 고인을 향한 마음을 생각해서라도 완전히 침묵을 지키기란 쉽지 않은 일입니다. 이승기 씨가 최근 어떤 논란에 휩싸였든 간에 고인을 추모하기 위해 빈소를 찾았다는 사실 자체는 분명합니다. 그 외에도 최현욱, 김성한, 최병서, 줄리엔 강 등 많은 연예인들이 빈소를 찾아 고인과 마지막 인사를 나눴다고 합니다. 생각보다 젊은 연예인들의 모습도 많이 보이는데요. 그 이유는 생전 이순재 선생님께서 나이와 상관없이 젊은 세대와 활발히 소통하고 교류했기 때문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나아가 비슷한 연령대의 원로 배우들, 동료 연예인들, 가수들까지 끊임없이 빈소를 찾으며 믿기지 않는다, 너무 안타깝다라는 심경을 전하고 있습니다. 91세라는 숫자를 잠시 잊고 이순재님을 떠올리면 아직도 너무 정정한 모습이 선명하기에 더욱 안타깝다는 반응이 많습니다. 그만큼 건강하고 활기찬 모습을 오랫동안 보여주셨기 때문에 91세라는 나이를 직접 듣지 않으면 마치 갑작스러운 비보처럼 느껴질 정도라는 이야기도 나옵니다. 하지만 주변 지인들의 증언에 따르면 이미 몇 년 전부터 이순재님의 건강 상태가 심상치 않다는 이야기가 조금씩 나오고 있었다고 합니다. 가수 이승기 씨 역시 이순재 선생님에 대해 이렇게 회상했습니다. 선생님께서 제 결혼식 주례까지 서주셨다. 선생님의 병세가 깊어지고 있다는 것을 이미 알고 있었다. 올해 초 건강이 갑작스럽게 악화될 때마다 아내와 함께 병문안을 자주 갔다. 많은 이야기를 나누고 시간을 보냈는데 지금 돌이켜보니 그 시간이 참 다행이었다고 느껴진다. 선생님께서 아프신 와중에도 본인의 건강한 모습을 보여주고 싶으셨는지 엘리베이터 앞까지 직접 배웅해 주셨다. 그 모습이 아직도 눈에 선하다라고 전했습니다. 또한 선생님이 제 결혼식 주례도 서주시고 드라마 대가족 출연 제의도 급하게 들어왔을 때 승기가 하는 거면 나도 해야지라고 말씀해 주셨다. 그래서 더욱 마음이 아프다. 선생님은 내가 진심으로 존경하는 분이었고 나에게는 특별한 인연이었다. 분명 좋은 곳으로 가셨을 거라 믿는다. 선생님께서 배우로 활동해 주신 것만으로도 영광스럽고 후배들도 선생님의 정신을 이어받아 성실하게 잘해나갈 거라 생각한다. 그곳에서는 모든 걸 내려놓고 편안하게 행복한 일만 가득하셨으면 좋겠다라고 애틋한 마음을 전했습니다. 잘 아시다시피 이승기 씨의 결혼식은 여러 논란 속에서 많은 이야기가 오갔습니다. 그러나 그런 논란과 별개로 당시 결혼식에서 주례를 선 사람이 바로 이순재님이었습니다. 당시 주례석에서 선생님은 왕성할 때 적극적으로 사랑해라. 힘 빠지면 못한다. 적극적으로 살아라. 두 사람이 같은 목표를 향해 힘차게 행진하길 바란다라고 말하며 신랑 신부를 축복했습니다. 그때만 해도 선생님은 매우 정정한 모습이었기에 이승기 씨 입장에서도 주변 사람들 입장에서도 이번 비보가 더욱 큰 충격으로 다가온 것 같습니다. 다른 기사에서도 생전 이순재님이 얼마나 많은 사람들에게 큰 어른으로 존경받았는지 확인할 수 있는 대목들이 계속 등장합니다. 빈소에 가장 먼저 달려온 조문객이 바로 오세훈 서울시장이었다는 소식도 전해졌습니다. 여기서 정치적 이념이나 방향성에 대해 말하고자 하는 것은 아니고 그만큼 많은 사람들이 한걸음에 달려올 정도의 비보였다는 점이 중요합니다. 조문객으로서 오세훈 시장은 한 시대를 넘어 세대를 잇는 모두의 배우를 떠나보낸다는 사실에 마음이 무겁다. 선생님께서는 무대에서 쓰러지는 것이 소망이라고 말씀하시며 멈추지 않는 열정으로 진정한 연기자의 길을 실천해 오셨다. 지난해 역대 최고령으로 연기대상을 수상하신 후 평생 시청자 여러분께 신세를 졌다며 그 공을 국민께 돌리시던 모습이 더욱 깊은 울림으로 남는다. 문화예술계의 든든한 버팀목이었던 선생님의 빈자리가 너무 크지만 생전에 보여주신 성실함과 겸손, 뜨거운 열정은 후배들 마음속에서 길잡이가 될 것이다. 단단하면서도 따뜻했던 선생님의 연기를 마음에 되새기며 부디 평안한 곳에서 영면하시길 바란다 라고 추모의 메시지를 남겼습니다. 이러한 발언들만 보더라도 정치적 이해와는 별개로 이번 비보가 국가적 차원의 큰 슬픔으로 받아들여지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실제로 현직 대통령 역시 애도의 뜻을 밝혔습니다. 문화예술계에 큰 별이 졌다라는 말과 함께 SNS를 통해 고인은 대한민국 문화예술계의 큰 별이다. 그가 남긴 작품과 메시지는 소중한 문화유산으로 오래도록 전해질 것이다라는 글을 남기며 깊은 애도를 표했습니다. 그만큼 현직 대통령마저도 직접 추모 메시지를 전할 수밖에 없는 대배우가 바로 고 이순재 선생님이었다는 점을 보여주는 장면입니다. 이런 분위기 속에서 KBS 역시 고인을 추모하기 위한 별도의 공간을 마련했습니다. 추모 특별 편성을 알리며 시청자들과 함께할 수 있는 추모 공간을 KBS 내부에 조성한 것인데요. 일반인들도 찾아와 고인을 추모할 수 있도록 KBS가 직접 공간을 마련한 것입니다. KBS 측은 현역 최고령 배우이셨던 고인은 한평생 열정적인 연기 활동으로 대한민국 드라마의 역사를 새로 써오신 분이다. 고인은 우리나라 컬러TV 보급 이전인 1965년 일기 전속 배우로 방송 드라마 연기를 시작했고 방송기술의 발전과 함께 대한민국 드라마의 품격을 크게 높이는데 평생 기여하셨다 라고 설명했습니다. KBS는 고인의 업적을 기리기 위해 다양한 조치를 취했습니다. 우선 별도의 추모 공간을 마련했을 뿐 아니라 특별 편성표를 통해 추모 프로그램들을 연속 편성하기로 했습니다. 저녁 10시 45분부터는 드라마 개소리 1회부터 4회까지 몰아보기가 편성되었고 26일에는 고인이 출연한 드라마들이 이어 27일과 28일에도 연속 편성으로 방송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이 추모 공간은 서울 여의도 KBS 본관 2층에 설치되었고 30일까지 일반 시민들도 자유롭게 방문해 조문할 수 있도록 개방했다고 합니다. 반세기 넘도록 한국 방송 발전에 기여한 고인의 예술적 업적과 헌신을 기리기 위해 별도의 분향소까지 설치했다는 설명을 덧붙였습니다. 정부 차원의 추모 역시 이어졌습니다. 정부는 고구 이순재 배우에게 금관문화훈장을 추서하기로 했습니다. 무려 140편이 넘는 드라마와 연극, 예능, 방송에서 활약해온 공로를 인정한 것인데요. 문화훈장이란 문화예술 발전과 국민 문화 향상에 뚜렷한 공적을 세운 이에게 수여되는 훈장으로 그중 최고 등급인 금관문화훈장 1등급을 추서한 것입니다. 최희영 문화체육관광부 장관은 25일 정부를 대표해 유가족에게 훈장을 전달했다고 합니다. 생전에 얼마나 많은 작품을 통해 대중과 호흡해왔는지 이러한 결과만 보더라도 충분히 짐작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동료 배우들, 선후배 연기자들에게는 아직 고인을 떠나보낸 현실을 받아들이는 일이 쉽지 않은 듯합니다. 고현정 배우 역시 깊은 애도의 마음을 전했습니다. 자신의 개인 유튜브 채널에 편히 가소서, 선생님 명복을 빕니다라는 글과 함께 고인을 추모하는 메시지를 남겼습니다. 앞서 드라마 선덕여왕, 대물 등에서 이순재님과 호흡을 맞췄던 고현정 씨는 젊은 시절의 카리스마 넘치는 이순재 선생님의 사진을 함께 올리며 그리움을 드러냈습니다. 예능 꽃보다 할배에서 함께 활약했던 배우 신구 선생님 역시 더 계셔야 할 분인데 안타깝고 슬프다라는 심경을 전했습니다. 신구 선생님 역시 고령인데다 최근 건강 이상설까지 나왔던 터라 이번 비보가 그에게 더욱 남일 같지 않게 다가왔을 것이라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추엘람 신구 선생님은 연예계에 정말 꼭 필요한 분이고 더 계셨어야 하는 분인데 너무나 아쉽고 안타깝고 슬프다. 바쁜 와중에도 늘 시간을 내서 연극을 자주 해야 한다고 말씀하시며 연극 무대를 쉬지 않고 지켜오신 분이다 라고 회상했습니다. 함께 작품을 하고 함께 여행을 다니며 쌓은 추억들이 떠오른다며 자상했던 모습이 계속 생각난다라고 덧붙였습니다. 이처럼 아버지 같고 형님 같았다라는 증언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55년 인연을 이어온 배우 장용 씨는 때로는 아버지처럼, 때로는 형님처럼 늘 가까이 지내온 분이다. 1년 동안 계속 고생하셨는데 지금 저 세상에 가시면 오래된 친구분들이 많이 기다리고 계실 테니 외롭지 않으실 것 같다. 아주 편안하게 가셨으면 좋겠고 명복을 빈다라고 말했습니다. 무대에서 쓰러지는 게 가장 행복하다라고 늘 말하셨다며 너무 무리하시는 건 아닌가 걱정도 많았지만 우리 후배들에게는 정말 귀감이 되는 분이었고 멘토이자 로망이었으며 참으로 대단한 어른이자 선배님이셨다라고 존경의 뜻을 전했습니다. 배우 김성한 씨 역시 탤런트일 뿐만 아니라 연예계 전체에서 가장 큰 어른이셨다. 그래서 더 가슴이 아프고 슬프다. 생전에 저를 볼 때마다 김성한은 내가 뽑았다라는 말씀을 자주 해주셨다. 그렇게 바르고 정직하게 사시고 일에 대한 열정이 많은 분은 아마 없을 것이라 생각한다. 우리에게는 정말 큰 별이었다. 이제는 촬영하시면서 밤을 새우지 않으시고 편안한 곳에서 잘 계셨으면 좋겠다 라는 마음을 전했습니다. 개그맨 최병서 씨는 제가 성대모사를 할 때마다 정말 좋아하시던 선생님의 모습이 떠오른다. 분야를 막론하고 연예계 전체의 큰 스승이 떠나신 것 같다. 큰 별이 졌기에 문화예술계의 타격이 클 것 같다라며 애통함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방송가 전체, 연예계 전체, 그리고 수많은 PD들까지 이순재님을 추모하며 정말 큰 별이 졌다 라고 안타까움을 표하고 있습니다. 더욱 놀라운 것은 이렇게 오랜 세월 활동해 오면서도 고인을 둘러싼 큰 논란이나 구설이 단 한 차례도 없었다는 점입니다. 긴 세월 동안 활동하다 보면 크고 작은 문제에 휘말리기 쉬운데 이순재님은 그 모든 시간을 신중하게 모범적으로 지내오셨습니다. 그렇다 보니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생각했을지도 모릅니다. 그래도 선생님이 생전에 재산을 많이 모아두셨겠지. 남아계신 배우자께서 그 재산을 물려받고 자녀들도 든든하겠지 라고 말입니다. 물론 일정 부분 재산이 없지는 않겠지만 생각보다 훨씬 검소한 삶을 살아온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2021년 방송된 마이웨이에서 이순재님은 65년 한평생 연기했지만 2층짜리 건물 하나가 없다라고 솔직하게 말했습니다. 우리가 지금 65년째 평생 연기를 하고 있는데 2층짜리 빌딩 하나 없지 않느냐. 요즘 사람들은 1년만 활동해도 40억, 50억을 벌더라. 그게 시대적 변화다. 어쩔 수 없다라고 담담히 이야기했습니다. 이 말은 윤복희님과의 대화 중에 나온 것인데요. 당시를 회상하며 만약 윤복희 씨가 전쟁 때부터 위문 공연으로 다녔던 활동을 지금 시대에 했다면 나도 그렇고 윤 여사도 그렇고 거지가 되지는 않았을 것이다. 그때는 그렇게 해도 남는 수익이 거의 없었다. 대중문화 활동으로 돈을 벌기가 너무 힘들었다.
평생 연기를 했는데도 2층짜리 빌딩 하나 없다. 시대적 변화이니 어쩔 수 없다. 그때는 우리나라의 대중예술문화의 역사가 제대로 자리 잡지 못했었다. 영국의 비틀즈가 대중음악의 상징적 존재로 국민적 예우를 받은 것처럼 지금의 방탄소년단도 마찬가지다라고 말했습니다. 선생님의 이런 시각을 보면 얼마나 앞선 생각을 가진 분이셨는지 알 수 있습니다. 이처럼 선구자적 위치에서 험난한 길을 걸어왔기에 오늘날 방탄소년단과 같은 세계적 스타들이 정당한 대우를 받고 수십억 수백억을 버는 시스템이 구축될 수 있었던 것 아니겠습니까? 말 그대로 대중문화의 선구자이자 초석을 닦은 인물이었던 셈입니다. 생전에 이러한 안타까운 현실 속에서도 한평생을 오롯이 연기에 바친 이순재님에 대한 추모와 애도는 지금도 끊임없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도 정말 많은 연예인과 시민들이 빈소를 찾아 조문을 이어가고 있다고 합니다. 워낙 방송사와의 인연이 깊은 분이다 보니 그를 찾아오는 이들 중에는 선배라고 부를 사람은 거의 없고 대부분 후배와 동료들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라고 합니다. 장르를 막론하고 다양한 분야의 사람들이 조문을 위해 발걸음을 옮기고 있는 만큼 온 국민이 안타까움 속에 고인을 추모하고 있는 분위기입니다. 일각에서는 91세면 호상 아니냐라고 말하는 이들도 있을지 모르지만 실제 장례식장을 찾아가 보면 그 말이 쉽게 나오지 않습니다. 특히 이순재님처럼 많은 이들에게 귀감이 되고 큰 존경을 받던 배우였던 만큼 더더욱 많은 이들의 가슴을 먹먹하게 만드는 상실로 다가오고 있습니다. KBS 별관에 마련된 일반인 조문 공간에는 연예인뿐 아니라 수많은 시민들이 찾아와 너무 안타깝다, 가슴이 미어진다라는 심정을 털어놓고 있습니다. 가요계, 영화계, 예능계, 방송계, 어느 한 분야를 막론하고 산 역사의 증인이었던 그를 추모하기 위해 정말 많은 이들이 눈물을 흘리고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 속에서 그의 마지막 인사가 무엇이었는지 다시금 회자되고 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평생 동안 신세를 많이 졌습니다 라는 이순재 선생님의 마지막 인사는 많은 이들의 마음을 더욱 울컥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1934년 함경북도 회령에서 태어난 그는 서울고와 서울대학교 철학과를 졸업한 뒤 1956년 연극 지평선 너머로 데뷔했습니다. 1960년에는 KBS 일기 공채 탤런트로 발탁되며 본격적인 방송 연기자의 길을 걷기 시작했습니다. 이후 연극, 영화, 드라마는 물론 예능 프로그램에 이르기까지 장르를 가리지 않고 폭넓게 활약하며 국민 할아버지라는 별칭까지 얻었습니다. 특히 예능 프로그램 꽃보다 할배가 큰 사랑을 받으며 그는 국민에게 더욱 친근한 얼굴로 자리매김했습니다. 현역 최고령이라는 타이틀이 붙을 만큼 아흔을 앞둔 나이에도 활발하게 활동을 이어갔습니다. 89세의 나이에도 시트콤 개소리, 연극 고도를 기다리며 등에 출연하며 장르를 가리지 않고 도전에 나섰고 건강이 악화되어 활동을 중단하기 직전까지도 작품 활동을 이어갈 정도로 왕성한 에너지를 보여주었습니다. 그 결과 연기 인생 70년 만에 처음으로 연기대상 트로피를 안게 되는 영예를 누리게 되었고 이 수상은 2023년 12월 30일 녹화되어 이듬해 1월 11일 방송되며 고인의 마지막 시상식 무대로 남게 되었습니다. 당시에도 건강 문제로 회복에 집중해야 하는 상황이었음에도 그는 시상식에 참석해 끝까지 현역 배우로서의 의지를 보여주었습니다. 수상 무대에 올라 오래 살다 보니 이런 날도 있다라며 감격에 겨운 얼굴로 아름다운 상, 귀한 상을 받게 되었다고 소감을 전했습니다. 그동안 대상은 주로 역사적 인물들을 연기한 배우들이 받아왔는데 60살이 넘어도 연기를 잘하면 상을 줄 수 있다는 걸 보여준 것 같다. 이 상은 공로상이 아니라 연기상이다. 인기나 다른 조건으로 평가해서는 안 된다. 그게 바로 미국 아카데미 시상식의 정신이다 라고 말하며 연기는 연기로 평가돼야 한다는 소신을 분명히 밝혔습니다. 이 발언은 오직 연기력 그 자체의 본질적인 가치를 강조하는 말로 그가 평생 지켜온 철학을 잘 보여주는 장면이었습니다. 그의 말 한마디 한마디는 젊은 후배 연기자들에게는 뼈아픈 가르침이 되고 대중에게는 예술의 참된 의미를 상기시키는 메시지로 남았습니다. 이순재님은 수상소감에서 제자들에 대한 애정과 고마움도 잊지 않았습니다. 가천대학교 연기예술과 석좌 교수로 13년째 학생들을 가르쳐온 그는 학생 한 명 한 명을 내 자식처럼 지도하고 있다라며 제자들을 향한 깊은 사랑을 드러냈습니다. 이어 이번 드라마 촬영 때문에 도저히 시간을 맞추기 어려워 학생들을 자주 가르치지 못해 정말 미안하다. 나는 교수 자격이 없는 것 같다라고 솔직한 속내를 털어놓았습니다. 이는 제자들을 향한 책임감과 동시에 스스로를 엄격히 돌아보는 대배우의 겸손함을 보여주는 대목이었습니다. 하지만 제자들의 반응은 오히려 스승의 마음을 덜어주었습니다. 그는 그럼에도 학생들이 염려 마십시오. 가르쳐주신 대로 우리가 다 만들어내겠다. 걱정하지 마십시오라고 말해주었다. 그 말을 듣는 순간 절로 눈물이 났다. 그 학생들을 굳게 믿고 나름대로 최선을 다한 결과가 바로 오늘의 이상이라고 생각한다라며 진심 어린 감사를 전했습니다. 스승으로서 제자의 성장을 바라보는 깊은 보람과 그들의 앞날을 믿어주는 든든한 믿음이 묻어나는 부분이었습니다. 이는 단순히 연기 교육을 넘어 모든 교육자가 본받을 만한 진정한 스승의 자세를 보여준 사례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그는 본인의 연기 인생을 사랑해준 시청자들을 향해 진심을 담은 작별 인사를 건넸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평생 동안 과분한 신세 많이 졌습니다. 헤아릴 수 없는 도움 많이 받았습니다.
진심으로 감사합니다라는 짧지만 깊은 울림이 담긴 말로 수상 소감을 마무리했습니다. 91년의 삶을 연기와 함께 보낸 그가 남긴 마지막 말이 감사합니다였다는 사실은 그의 삶 전체가 감사와 겸손, 그리고 타인에 대한 존중으로 가득 차 있었음을 보여줍니다. 이 마지막 인사는 단순한 예의상의 인사가 아니라 평생을 배우로 살아온 사람의 철학이 고스란히 담긴 유언과도 같은 말로 많은 이들의 가슴에 남았습니다. 이순재님의 별세 소식은 단순히 한 배우의 죽음이 아니라 대한민국 연극, 영화, 드라마 역사의 가장 빛나는 한 페이지를 장식해온 거목의 퇴장이기에 더 큰 충격과 슬픔을 안겼습니다. 그의 연기는 특정 세대에 한정되지 않고 대한민국 전 세대에 걸쳐 깊은 울림과 감동을 전해왔습니다. 특히 지난 2024년 10월에는 유튜브를 통해 이순재님의 근황과 모습을 다시금 확인할 수 있었던 만큼 더 갑작스럽게 느껴지는 이별이기도 합니다.